라 피스톨레라 라고 별명이 붙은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미주리주 역사상 가장 긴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상태입니다. 1939년 11월 30일 미주리주 인디펜던스에서 샤론 엘리자베스 홀이 태어났습니다. 1956년 샤론은 교회에서 열린 여름 행사에서 교회 오빠 22살의 대학생 제임스 킨을 만나게 됩니다. 제임스는 다른 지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기에 그가 다음 학기로 돌아가기 전까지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샤론에게 제임스는 이 마을에서 떠나게 해줄 동아줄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있는 그에게 우리에게 천사가 찾아왔어요 라고 편지를 써서 알립니다. 편지를 받은 제임스는 1956년 10월 18일 샤론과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 후에 두 사람은 혼인신고서를 제출하러 갑니다. 그곳에 찍힌 정보에 따르면 샤론이 18살이며 결혼을 했던 전적이 있다고 나왔습니다. 샤론은 나중에 이것에 대해 밝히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모든 것을 마치고 부부는 제임스의 대학이 있는 유타로 돌아가 공부를 시작하려 했습니다만 그는 잠시 공부를 하는 것을 미뤄둡니다. 아마 앞으로 꾸려나갈 가정에 힘을 쓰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는 공항에서 엔지니어로 일했고 샤론은 집안일과 소소한 부업을 했습니다. 곧 만나게 될 천사를 기다리던 제임스에게 샤론은 천사가 하늘로 떠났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처음부터 거짓말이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도 잠시. 곧 그들에게 새로운 천사가 찾아왔고 1957년 세상의 빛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부모님의 옆집에 임대받은 집에서 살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샤론은 좀 사치 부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제임스의 월급으론 턱도 없었고 제임스는 돈을 벌기 위해 야근 근무도 마다하지 않았지만 샤론은 열심히 쇼핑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바람도 피우고 말이죠. 부부에게 두 번째 천사가 왔을 때도 샤론은 고등학교 동창인 볼디즈와 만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샤론의 씀씀이와 바람을 의심하고 있었기 때문에 심각하게 이혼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너 이런 식이면 우리 이혼할 수밖에 없어. 그는 샤론에게 이혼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그녀는 좋아, 그럼 $1,000 주면 이혼해줄게 라는 대답을 돌려주었습니다.
제임스의 부모님은 종교가 종교다 보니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이혼은 하지 말고 결혼 생활을 유지하도록 다독였습니다. 1960년 3월 19일 경찰서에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샤론에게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5시 30분쯤 남편이 잠들어 있는 방에서 도구의 큰 소리가 울려 거실에 있던 샤론은 서둘러 방에 들어갔습니다. 침대 위에는 다나가 도구를 들고 있었고 그 옆에는 미동도 없는 제임스가 있었다고 합니다. 구급차가 출동해 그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구에서 지문 검사를 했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경찰은 실수를 하는데 도나와 샤론의 손에서 잔류물질을 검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가족과 이웃들은 제임스가 종종 다나에게 도구를 가지고 놀도록 했었다고 증언했고 경찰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단에 이 사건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그 도구의 소유주는 제임스의 것이었지만 경찰은 그것을 샤론에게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그것을 다시 얻어내려는 무수한 노력에도 말이죠. 샤론은 남자친구에게 부탁해 도구를 샀는데 이 남자친구가 샤론의 본명으로 이름을 등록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샤론은 다른 이름으로 다시 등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제임스의 사건이 종결되고 샤론은 보험금 29,000달러를 받았습니다. 패트리샤 존스는 미주리주에 살던 여성으로 그녀는 고등학교 때부터 연인이던 월터와 결혼을 했습니다. 월터 존스는 결혼하고 나서 바로 해병대에 입대를 했고 복무를 끝마친 부부는 두 자녀들과 정착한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1960년 패트리샤는 국세청에서 사무직을, 남편은 자동차 딜러로 근무를 했습니다. 정착을 해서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일까요? 남편 월터는 마음의 바람이 불어왔고 그는 샤론을 만나게 됩니다. 4월 18일 샤론은 제임스의 보험금으로 차를 사기 위해 매장에 들렀다가 월터를 만나게 됐고 그것이 그들의 시작이 됐습니다. 아, 월터랑 결혼하고 싶다. 그녀는 그와 결혼을 원했지만 월터는 이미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월터는 샤론과 함께 있을 때는 무척이나 다정하고 서로 사이가 좋았습니다. 그러나 그뿐 자신의 결혼 생활을 깰 생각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월터, 우리 여행 가요.
5월 여름 여행을 가자는 샤론의 부탁을 그는 거절을 했고 그녀는 하는 수 없이 오빠와 함께 다녀옵니다. 그리고 그녀는 월터에게 임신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샤론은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가 자신에게 올 것이라고요. 우리 헤어져. 하지만 월터는 패트리샤가 아닌 샤론에게 헤어지자고 통보했습니다. 샤론은 부들부들 떨며 5월 26일 패트리샤 회사에 연락을 해서 월터 존스가 샤론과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알립니다. 아마 본인이 아닌 척하며 전화했던 듯합니다. 샤론은 패트리샤와 만나 이 일에 대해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월터 존스는 집에서 아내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음 날 경찰에 신고를 넣었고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 아내를 찾던 도중 아내와 카풀을 하는 동료로부터 단서를 얻게 됩니다. 패트리샤가 어떤 신혼미상의 여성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고 말입니다. 또 그녀를 인디펜던스의 한 모퉁이에 내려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은 월터는 샤론에게 연락해 혹시 자신의 아내를 보았다거나 대화를 한 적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샤론은 이실직고 자신이 그녀를 만났으며 바람에 대해 이야기하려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패트리샤를 월트의 집 근처에 내려주었으며 그녀가 집 근처에 세워져 있는 녹색 포드에 타고 있던 남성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본 게 마지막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금요일 샤론을 만나 아내를 찾는 것에 협조해달라고 무섭게 말했고 샤론은 고등학교 동창인 볼디즈에게 연락해 패트리샤를 찾는 것을 도와달라 부탁했습니다. 볼디즈가 수색하기로 한 곳은 샤론과 볼디즈가 종종 데이트를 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패트리샤를 발견합니다. 경찰은 샤론과 볼디즈, 월터에게 여러 질문을 했습니다. 5월 28일 세 사람 다 신문을 받았고 제임스와 월터는 샤론과 데이트를 하던 사이였던 것을 인정하며 서면 진술도 했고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에도 동의했지만 샤론은 서면 진술도 하지 않았으며 테스트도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합니다. 그렇게 난항을 겪고 있을 때 경찰에게 한 통의 제보가 들어옵니다. 바로 샤론에게 도구를 구해줬던 친구의 연락이었습니다. 경찰은 샤론의 집에서 도구 상자를 찾았지만 안에는 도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 묻자 샤론은 잃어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보석금을 내고 재판이 시작되기 전까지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출산으로 재판은 다시 한번 미뤄지게 됩니다. 샤론은 두 가지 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는 패트리샤의 건이었고 하나는 전 남편 제임스 킨의 재판이었습니다.
배심원 중 14명이 샤론이 그럴 만한 이유가 없고 동기와 방법에 대해 말이 안 된다고 말하며 도구가 입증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재판은 1시간 30분의 심의 끝에 허점투성이라는 이유로 샤론은 무죄가 됩니다. 전 남편 제임스 킨의 재판은 4번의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정확하게 치루어진 것은 3번이었는데 네 번째 재판 전 보석으로 풀려난 그녀가 그녀의 남자친구로 추정되는 프란시스 사무엘 푸글리스와 함께 멕시코로 여행을 떠나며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보석 조건에 국가를 떠날 수는 있으나 허가 없이는 불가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은 국경을 넘어 멕시코로 이동했고 그곳에서 부부 행세를 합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안전을 느끼지 못했고 새로운 도구와 미국에서부터 가지고 있던 도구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1964년 9월 18일 샤론은 프란시스 사무엘 없이 호텔을 떠나게 되는데 그러다 미국 시민인 올도네즈라는 남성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그가 사진을 보여준다기에 따라 나섰는데 따라가고 보니 그는 딴 마음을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가지고 있던 도구를 사용했고 그 소리에 호텔 직원이 급하게 방으로 들어왔다가 서둘러 경찰에 신고하게 된 것입니다. 샤론은 나는 억울하다. 저 사람이 그랬기 때문에 내가 이런 거다 라고 했지만 멕시코 경찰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길에 나가 다른 사람의 돈을 가져가려 마음을 먹고 있던 중에 올도네즈를 발견한 것이라고 결론 내렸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들의 방을 수색했고 도구 중에 패트리샤의 사건과 연관이 있는 것을 찾았으나 이미 그녀의 재판이 무죄로 끝나 다시 기소할 수가 없었습니다. 10월 18일 샤론에게 유죄가 내려졌고 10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은 뒤 수감되게 됩니다. 항소를 했지만 오히려 3년의 추가형을 받게 됐습니다. 1969년 12월 7일 수감 중이던 곳에서 인원 체크를 진행했는데 그녀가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것에 대해 위에 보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체크 시간이 되어서 그녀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샤론은 그렇게 수감된 곳에서 사라졌습니다. 항간에는 교도관에게 뇌물을 주었다 라는 이야기와 특수경찰관 남자친구의 도움을 받았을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또 다른 좀 믿기지 않는 소문으로는 올도네즈의 가족이 그녀를 탈출시킨 뒤 영원히 행방을 감추어 버렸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세상을 떠나겠다는 거죠.
멕시코에서는 더 이상 수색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이 사건은 미주리주에서 지금까지 가장 긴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채입니다. 그녀의 소식은 40년이 훨씬 넘은 지금까지도 어떠한 소식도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디로 어떻게 무슨 수로 사라져버린 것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미해결로 감옥 안에서 유령처럼 사라져버린 샤론 엘리자베스 홀의 그날의 미스터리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